그 다음 금속 결합에서 금속의 특징에 대해서 옳게 설명한 것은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금속 결합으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금속이라 하기 때문에 금속의 성질을 갖다가 여기서 찾으면 되겠죠. 그래서 열과 전기의 전도성이 큽니다. 그 다음에 연성, 연성이란 것은 넓게 퍼지는 성질입니다. 넓게 퍼지는 성질. 전성이라는 것은 이게 쭉 뽑아내는, 전기선으로 쭉 뽑아내는 그러한 성질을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. 그 다음 추가로 자유전자는 빛에너지에 의해서 쉽게 들뜬 상태로 있다, 안전한 상태로 되고 또 빛을 잘 반사하는 그러한 금속의 성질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장력이 크다. 우리가 자동차를 철판으로 만들죠. 그래서 항장력을 가지고 있다. 예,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.